자, 우리 채팅방에서도 우리 고래 종목만 잘 보면 부자 될 수 있다 이런 글들이 참 넘쳐나고 있는데요. 그만큼 우리 고래 종목들 정말 세게 잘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좀 주목해 보세요. 먼저 공명 정지우 위원님과 유망주 공략해 볼 텐데요.
예.
위원님, 어제 제가 두중두중 얘기해 주셨는데 10% 갔단 말이에요.
예. 예.
또 좋은 종목 가지고 오셨을까요?
예, 그렇죠. 예, 저 이번에도 또 연기금이 매집한 종목이에요. 예, OCI를 좀 설명 들어볼 텐데요. 이 기업도 721선 부근에 있는 것 같아요.
OCI.
올해 작년도 예상 실적 대비 PER가 한 3, 4배밖에 안 돼요. 굉장히 저평가돼 있는 거죠. 그래서 국내 유일의 폴리실리콘 제조업체이기 때문에 그냥 국내 유일이에요. 그만큼 이제 경쟁자가 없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큰 매력인데 반도체용 폴리실리콘 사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 기대감을 가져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OCI 같은 경우가 무엇보다 앞으로 연기금 수급 동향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바이오 사업도 하고 있는 만큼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OCI가 미국의 태양광 프로젝트의 사업에 진출한다. 또 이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죠. 저는 앞으로 미국 쪽에 투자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항상 신산업혁명, 신재생 에너지도 산업혁명에 속하는 업종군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OCI 같은 경우는 다양한 재료와 함께 실적과 수급 모든 게 뒷받침되는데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이 OCI 차트를 보시게 되면 722선을 돌파했던 시점이 있어요. 2020년도 하반기부터 721선을 돌파하고 나서 쭉 랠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721선 부근에서 바닥을 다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21선 이제 막 돌파가 이뤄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21선 막 돌파할 때 중요하고 이제 이번 주 5주선 회복될 때가 첫 역시 상승 기조로 전환되고 있는 시점이죠. 그래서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충분히 조정받았어요. 4개월 동안. 그러면서 첫 양선이 발생되고 있죠. 아직 투자 심리의 스토캐스틱 지표가 침체권, 아직 바닥권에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평가돼 있는데 연기금 수급 들어와 신사업 투자하는데 또 미국 쪽에도 투자해. 그리고 무엇보다 저평가돼 있고 721선 부근에 있어. 뭐 이 위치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인 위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가시거든요. 신재생 에너지는 앞으로 태양광 풍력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원전 쪽에서는 소형 원자로 쪽에 가장 핵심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항상 이 기업 이 부분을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남들이 똑같은 거에서는 성공할 수가 없어요. 싹쓸이 기법도 남들이 하지 않는 거거든요. OCI 같은 경우도 남들이 못하는 국내 유일의 폴리실리콘 업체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장 높게 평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OCI의 다양한 모멘텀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이어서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의 공략주 공개해 드릴게요. 네.
예. <laughs> 그렇죠.
바로네요. <laughs> 제가 브릿지가 도는 줄 알았어요.
<laughs> 예, 예.
네, 그렇죠. 위원님 베스트 어드바이저에 선정이 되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도 또 좋은 종목 기대가 되거든요.
오늘 HMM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약간 좀 다릅니다. 제가 카카오페이를 오늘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 네.
비슷한 면은 있는데 뭐가 있냐면 일단 오늘 명품 꿈에타 시스템에서 상승 신호가 포착이 되면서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대량 매수 상위 종목이거든요.
그럼 이게 이렇게 조합이 되면 보통 이제 가요. 가긴 가는데 뭐 그렇게까지 갈 것 같지는 않은데 한번 제가 이따가 뭐 차트 통해 말씀드리겠지만 간편결제 서비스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핀테크 기업이다 보니 핀테크 기업으로서 우리나라 국민 앱이죠. 뭐 카카오톡에 아무래도 앞으로 많은 결제 시스템이 카카오페이로 이뤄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아마 네이버 같은 그런 향후의 고포주 관점에서 계속 성장성을 갖고 가지 않을까. 근데 이제 기관 투자자 3개월 의무 보유에 대한 그 물량이 이제 해제가 됨에 따라 그동안 못 갔지만 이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닌가. 바로 또 호재라고 한다면 3월에 선택근로제를 도입하고 7월에는 포괄임금제를 폐지한다. 이런 경영진에 대한 도덕적 해이 논란 분위기에서 일부 해소에 대한 기대감 혹은 자체적인 신용평가 체제 구축을 뭐 한다라는 소식과 함께 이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가 플랫폼 이용 정보를 통해 금융이력서 부족한 사람들도 대안 신용평가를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전망이 됨에 따라 이런 것들에 대한 호재에 대한 이슈, 뭐 대형 호재는 아니겠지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한번 차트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은 제가 포인트는 뭐냐면 카카오페이라는 자체가 국민의 글로벌 우리나라에서 1위인 그 앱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 당연히 결제 시스템이 대규모로 앞으로 이뤄질 가능성을 성장성을 바라보고 한번 우리가 관심권에 무슨 대표적인 업종 대표주가 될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이거죠, 바로. 보세요. 이런 거 보셨어요? 연기금 한 달 내내 사는 거? 기관들 보세요. 이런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연기금 미친 듯이 산 거 보셨어요? 이제 3개월 보호 예수 물량이 해제가 됨에 따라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연금이 엄청 샀죠. 그래서 이제 시작하는데 딱 오늘 거래가 좀 늘면서 이제 강세의 봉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부터 시작해서 일단 21선에 대한 손절가를 잡고 해보시면 되는데 이게 뭐 3, 4, 5단계 수급은 들어간 건 아니다 보니까 HMM처럼 올라간다라고 보지는 않지만 중기적인 5주선에 대한 회복도 함께 이제 신저가 속에 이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닌가 해서 일단 5일선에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카카오페이까지 공략해드렸습니다.